자, 앞에서 했던 미분계수, 미분계수가 뭐야? 이렇게 평균 변화율에 대해서 극한을 취한 것. 요게 평균 변화율 뜻하는 두 번째 기호지. 복잡한 거. 평균 변화율의 극한, 걔가 미분계수야. 그래서 여기 있는 여기 있는 델타 x 대신에 뭘로 바꿨어? 이렇게 h로 바꾸지? h로 바꿔 쓴다 그랬어. 델타 x가 귀찮으니까 미분계수의 정의 한번 적어보다. 다시 다시 limit limit 이렇게 쓸까? limit 같은 거야? 잘 안 써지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더하기 h, h는 잘 안 써지네. h 빼기 fa. 자, 여기 미분계수, 미분계수의 첫 번째 정의고, 두 번째 정의는 limit 이렇게 x를 이용하지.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에 빼기 fa. 자, 여기 미분계수의 정의. 위에 거를 훨씬 많이 사용한다. 밑에 거는 잘 안 사용한다. 자, 정리 다시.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걔 뭐야? 어떻게 써? f prime a라고 쓰고 이렇게 미분계수. 자, 얘는 뭐야? x는 a에서의 무엇이다? 자, 복습이야, 복습. 한글로 순간 변화율이다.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율이다. 이렇게. 순간 변화율은 뭔데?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은 x는 a에서의 뭐다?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다. 평균 변화율의 극한. 자, 한글 연습. 미분계수가 뭔지를 자, 다시 정리하는 거야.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 또는 평균 변화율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야. 같은 말이야, 같은 말 전부 다. 또 하나 더 있었지? 뭐야? 하나 더 뭐야? x는 a에서의 뭐다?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자, 다 같은 말이야, 같은 말. 미분계수는 뭐야? 특정한 점 x는 a에서의 순간 변화율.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이고, 순간 변화율은 평균 변화율의 극한이고, 얘 뭐야? 기하학적인 의미는 뭐야? 접선의 기울기다. 자, 이거는 앞에 했던 거 복습한 거고, 자, 지금부터는 도함수. 그럼 도함수 뭐야, 도함수? 도함수는 이렇게 써, f'x. 어, 뭐가 달라? 요거랑. 아, 요거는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라서 f'a가 있는데 그 안에 a 대신에 x 쓴 거야, x. 즉, 임의의 점 a는 얼마인지 알 때 쓰는 거고 얼마인지 모를 때 임의의 점에서의 미분계수야. 임의의 점에서의 미분계수. 임의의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도함수야, 도함수. 즉 뭐야? x좌표에서의 미분계수인 거지. 즉 x좌표에서의 뭐야? 순간 변화율. 다 같은 말이야. 순간 같은 변화율. 자, 미분계수는 미분계수는 특정한 점에서의 별 특정한 점 x가 a에서의 순간 변화율이라 한다면 도함수는 얼마인지 모르는 임의의 점 x라는 점에서의 미분계수야. 즉 x라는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x라는 점에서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 이렇게. 또 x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결국은 음, 이 도함수라는 말은 미분계수랑 똑같은 말인데 미분계수는 특정한 점이 있을 때, 특정한 점이 아니고 임의 점일 때는 도함수 이렇게. 그래서 다름 아니라 f prime x는 이렇게 구해. 역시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구할 건데 여기 있는 x 대신에, 아니 여기 a 대신에 어디 있어? 여기 a 대신에 a, 요 a 대신에 x로 바꾸는 거야. X로. 요걸 x로 이렇게. 요 자리에 x, x를 대입하면 요 식이 나오네 여기. 자, 여기 바로 도함수의 정의. 게다가 우리가 어떻게 써 아까? 델타 x를 뭘로 바꿔? 이렇게 h로 바꿨지? H로? H로 바꿨지? 그래서 f prime x는 이제 외워야 되는 거야 이거. Limit. 이렇게 써볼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a 대신에 x를 대입해. X 더하기 h 빼기 fx. 요것이 바로 도함수의 정의. 외워야 돼. 외워야 돼. 뭐랑 비슷하니? 미분계수랑 완전 똑같아. 얘랑 똑같은데 여긴 a 대신에 a 두 개 있는 곳 대신에 x 대입한 거야. 그게 도함수. A가 있으면 미분계수, x가 있으면 도함수. 자, 이거 외워야 돼. 음.